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 로봇 청소기, 빨래 건조기 등 삶의 편리함을 가져다주는 다양한 기능을 탑재한 가전제품들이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기능이 다양해지면 가격이 높아져서 부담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전제품들을 구입하는 이유는 삶의 여유와 행복을 더 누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모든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임해 있지만 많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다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임한 천국의 기쁨과 평안, 치료와 사랑을 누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